성스러운 빛이라는 뜻을 가진 영광은 전라남도의 아름다운 고장이다. 한국의 아름다운 길로 꼽히는 백수해안도로. 길을 따라가다 보면 포구와 해수욕장이 눈에 띈다. 작은 포구, 여유롭게 낚시하는 사람들. 산을 마주한 바다는 지나는 사람들의 눈을 사로잡는다. 와타노, 바닷물과 강물이 만나는 곳. 이곳에 하굿둑을 쌓아 법성과 백수를 잇는 다리를 만들었다. 철새와 갈대, 낚시하는 사람들이 가을 정취와 어우러져 절경을 이룬다. 개마항의 가을, 가로등, 갈매기, 바람. 쓸쓸하게 흔들리는 밤바다의 등대. 영광의 해가 밝았다. 해와 함께 속살을 드러낸 갯벌. 끝이 없는 지평선이 우리를 마주한다. 염산, 소금산이라는 뜻의 지명답게 바둑판처럼 반듯하게 나눠진 천일염전이 펼쳐져 있다.
태양 아래 은빛으로 빛나는 소금 알갱이와 칠면초의 자줏빛이 어우러져 황홀하게 흐드러진다. 황금빛 들판을 지나 두우리의 갯벌로 향했다. 두우리 갯벌은 바닷물이 빠지면 약 4km를 자동차로 드라이브할 수 있는 곳으로 유명하다. 흑빛 바다와 하늘을 나눌 갈매기를 따라 향화도 항으로 향했다. 향화도 항은 낙월도로 통하는 뱃길이 놓인 곳이다. 바람과 함께 어선들도 쉬어가는 항구. 고양이 녀석이 고깃배 주위를 어슬렁거리며 남은 고기를 찾는다. 향화도는 바다 낚시의 명소로도 유명하다. 수려한 경관을 바라보며 고즈넉한 부두에 앉아 따뜻한 햇볕을 받으며 낚시를 하는 여유는 향화도의 특산이다. 내일을 위해 어망을 손질하는 어부들의 손놀림은 적막한 운율을 켜는 악사의 연주 같지 않은가.
늘 나는 고민해 보다 나은
성스러운 빛이라는 뜻을 가진 영광. 그곳에 가면 넉넉한 물빛 햇살을 머금은 여유를 만날 수 있을 것이다.
꿈꾸듯 부르는 바다의 노래소리, 커다란 고래의 노래를 저 푸른 바다 어디에서도 너의 노래를 들을 수 있게 파도 위로 높이 올라와 너의 노래 내게 들려줘. 저 푸른 바다 어디에서도 너의 모습을 볼 수 있도록 구름 위로 높이 올라와 너의 꿈을 내게 보여줘. 올라와.